안녕하십니까, 임규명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 금요일인가요? 예, 금요일. 자, 오늘도 역시, 예, 엊그저께 이제, 어, 최종 발표 났죠, 그죠? 예, 그래서 저랑 공부하셔서 자격증 취득하신, 예, 저희 회원님과 함께 인터뷰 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 자, 어, 어, 우선은 저희 회원님이 좀 들어오고 나서 할까요? 오늘 금요일 저녁이라 다들 바쁜가요? 다들 바쁘신가? 예, 김태균님 안녕하세요. 어, 채팅창이 또 안 올라와요. 자, 채팅창. 음. 채팅창이 안 올라와요. 또, 또 왜 안 올라? 또 올라오겠죠? 또 시간 지나면. 네, 시간 지나면 올라올 겁니다. 아유, 김태균님 축하드립니다. 우리 김태균님도 칠십사 점으로 합격하셨대요. 축하드립니다. 자, 그러면, 어, 저희 그 자격증 취득하신 저희 회원님 전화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임규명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예, 예.
네,
아유, 자격증 취득하신 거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예. 우선, 어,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장우석이라고 하고요. 나, 나이는 마흔 살입니다.
네.
네.
예, 지금 뭐 하고 계시는 일이나 뭐 이런 건 전기 관련된 일을 하고 계실까요?
아니요, 그 관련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네, 이제 자격증 취득하셨으니까 이제 그쪽으로 가시겠네요.
네, 네, 가려고 <laughs> 이제 좀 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예, 예, 좋습니다.
<laughs> 네네.
예, 그, 그러면 지금, 어, 전기 관련된 일을 하고 계시는 게 아니에요, 그죠?
네.
그 전기기사 준비하신 이유는 어떻게 되실까요?
어, 이제 좀 자기 개발을 하고 싶어서 좀 찾아봤던 것도 있었고, 그리고 이제 주변의 친구들이 이제 아, 이 자격증 이제 취득을 하면 뭐 이제 조금 이직이나 이런 거에서 좀 더 자유롭다.
예, 예. 예.
예, 예.
아,
뭐 그런 이제 이야기를 좀 듣고 그래서 좀 이제 검색을 하다가 이제 아, 그럼 이제 이게 전기기사 자격증을 한번 이제 취득을 해봐야겠다 해서 이제 공부를 하게 됐어요.
예. 예.
어, 그러면 뭐 처음부터 준비할 때는 뭐 이걸 취득해서 꼭 이직을 해야겠다 이런 건 아니었네요.
네네. 일단은, 네, 일단 먼저 취득 먼저 하고, 이제 하면서 이제 공부를 이제 이어나가는 힘이 계속해서 이제 이 공부를 하면서, 아, 이 내가 자격증을 취득하게 되면 이제 어떻게 이직을 좀 하고 싶다라는 걸 이제 그 과정을 계속 좀 밟아왔던 것, 것 같아요.
어, 아, 처음에 시작은 그냥 자기 개발로 시작을 하셨는데 공부하면서 아, 이거 취득하면은 전기 쪽으로 한번 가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셨다는 얘기네요.
네. 네네.
어, 아유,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예. 그, 저랑 처음에 이제 예, 인연을 맺은 건 이십이 년도 이월 달이었어요.
네.
예, 한참 전이에요. 그죠? 이 년도 훨씬 넘었는데, 필기를 주, 필기가 이번 주 일 회차 때 합격했어요.
네. 네.
그죠?
네.
그러면 이십이 년 이월 달부터 계속 준비를 하신 건가요?
아, 네.
필기 준비한 기간은 얼마나 될까요?
아, 이십이 년도 이월에 가입을 하고 나서 이제 그 선생님이 말씀해주신 커리큘럼대로 공부를 못했어요.
네네. 예, 예, 예.
예, 이제 못하다 보니까 중간에 이제 그냥 포기를 하고, 예, 그래서 아, 그냥 못할 것 같다라는 생각에 그냥 이렇게 좀 접어두었다가, 예, 다시 이제 아, 해봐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정확히 필기 공부를 한 거는 이제 이십삼 년도 시월부터 했었어요.
어, 음, 음. 아.
예,
그러면 이십삼 년도 시월부터 해서 삼월 달에 시험 봐서 합격하신 거죠?
네,
그러면 한 오 개월 공부하신 거네요.
네네,
예, 그럼 필기는 한 오 개월 정도 걸리신 거고, 실기는 그때 이제 합격하고 나서 바로 준비하신 거죠?
네, 네네,
그러면은 한 사월부터 시작했다고 하면 한 사 개월 정도 걸리신 거예요.
네.
예, 그럼 필기는 오 개월, 실기는 한 사 개월 정도?
네, 한 사 개월에서 한 사 개월, 오 개월 정도?
네.
네.
아, 이게 제가 의도한 바예요.
아, 네.
예, 예, 예. 제가 그 자격증 준비하시는 분들, 처음 준비하시는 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린 게 필기 육 개월, 실기 사 개월 이렇게 말씀드리거든요.
네. 네.
아마 장우석님 처음에 저랑 상담할 때도 제가 이 얘기, 예, 드렸을 거예요.
아, 예, 맞아요.
예, 예, 예. 근데, 어, 그렇네요. 딱 제가 의도한 대로 공부하셔서 합격하신 거예요.
아, 맞아요.
예, 예, 예.
예.
아, 예, 좋습니다. 어, 필기 준비는 어떻게 하셨어요?
아, 필기 준비는 그 이십이 년도 이월에 가입을 해서 제가 실패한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어, 이십삼 년 시월에 할 때는 정말 그냥 시키는 대로만 하자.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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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예.
그게, 아니, 그게 뭐냐면, 이십이 년 이월에 제가 선생님하고 이제 통화로, 이제 전화로 이제 상담을 하고, 이제 이렇게 공부를 진행하면서 되게 그때가 의욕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예, 예. 네, 네. 예. 예.
선생님 이제 육십 문제 하루에 이제 육십 문제 공부를 어떻게 하면 된다라고 이렇게 다 설명해 주셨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그 육십 문제를 보면서 그때는 의욕이 너무 넘쳐서 그 카페에 올라와 있는 기출문제 필기 그 영상을 다 보면서 공부를 했거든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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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laughs> 네.
근데 처음에는 너무 이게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라고 했는데 공부 시간이 세 시간을 다 넘어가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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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제가 이제 그 정해준 커트라인보다, 예.
예, 예. 그 동영상도 다 봐야 되고 책에 있는 육십 문제도 보고 다 넘어가야 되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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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맞아요.
근데 예, 그, 그렇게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게 이제 직장하고 병행을 하다 보니까 지치게 되고 그리고 하루가 빠지게 되면 또 이만큼 이제 공부를 해야 되는 분량이 밀려버리기 때문에 예, 그때 실패했던 <laughs> 경험이 있어서 이번 그 이십삼 년도 시월에 할 때는 정말 육십 문제만 봤어요.
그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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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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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네, 네. 예, 예. 네.
다른 거 한 개도 하지 않고 대신 육십 문제도 가장 빠른 시간 안에 예, 몰라도 그냥 넘어가는.
음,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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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게 공부를 했어요.
맞아요. 제 이십삼 년도 구월 달에 저랑 상담을 한번 하셨어요.
네, 네, 네,
예, 그 요렇게 공부하기 전에 이제 저랑 상담을 한번 하셨네요.
네,
예, 하시고 제가 그때 또 공부 방법도 말씀드리고, 예.
네,
제가 그때는 이제 제가 말씀드린 대로만 진행을 하신 거네요.
네,
예. 그러면 이제 육십 문제씩 매일매일, 예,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육십 문제 하시고, 토요일날 복습하시고, 이런 식으로 이제 매주 공부하신 거예요.
네, 네, 네,
예. 그렇게 하고 단기 특강 듣고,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모의고사 공부하시고, <laughs> 그렇게 하셔서 그때 점수는 몇 점 정도 나왔을까요?
네, 네.
네.
필기가 그때 육십오 점인가 나왔었어요.
아, 제가 의도한 점수입니다.
네,
예, 저희 회원님들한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우린 육십 점만 넘으면 된다.
네.
예. 아, 제, 제 의도대로 공부하신 거네요.
아, 그러니까, 네, 제가 실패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딱 그냥 그대로만, 그러니까 더, 더 하는 걸 목표로 하지 말고 그냥 덜 했으면 덜 했지, 예, 더 해서 체력을 낭비하지 말자라는 그런 생각으로 좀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어, 맞아요.
예.
맞아요. 처음 공부하실 때 좀 오버해서 공부한다고 해서 그게 다 머릿속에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그죠?
아, 예, 맞습니다.
예. 아유, 좋습니다. 그럼 그렇게 한 오 개월 정도 공부해서 이제 필기 합격하시고요.
네.
실기는 어떻게 공부하셨죠?
실기도 그 선생님이 그 하루에 아홉 문제씩, 네, 그렇게 공부했어요.
맞아요. 그냥 아홉 문제 암기.
네네.
그냥 암기, 무슨 내용인지 몰라도 그냥 암기만 계속 이렇게 쭉 하신 거예요.
네.
예,
그냥 서- 선생님이 그 커리큘럼대로 제가 일 회차에 필기 시험 합격을 하고 일 회차에 실기 시험이 있지만 그냥 그 그때 선생님이 그냥 아홉 문제씩 보게 되면 그 일 회차 시험은 좀 힘들 수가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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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그래서 대신 그냥 가서 시험을 한번 봤으면 좋겠다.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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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 뭐 문제 유형이라든지 시험장 그 고사장의 느낌도 좀 봤으면 좋겠다 해서 딱 그대로만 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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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 아유, 감사합니다.
그냥 별, 별, 아니, 별 이렇게 부담 안 느끼고, 그냥 가서 그냥, 어, 문제 어떻게 나오는지 보고, 그냥 봤을 때, 어, 요거는, 어, 한번 책에서 봤던 내용이네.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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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이런 거는 뭐 간단하게 좀 적고 나오는 정도?
어.
예.
그리고 이제 이 회차도, 예, 생각대로 이제 또 점수가 잘 안 나왔고요.
아, 근데 이 회차가 솔직히 진짜 너무 좀 아쉬웠었어요.
아, 아, 몇 점, 몇 점으로 떨어지셨어요, 이 회차는?
오십팔 점인가 오십구 점이 나왔었거든요.
아, 예, 예, 예. 예.
근데 그게 그, 딱 십 개년 그 선생님이 또 말씀하셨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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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뭐 지금도 아직까지 머릿속에 그 두 문제가 <laughs> 제가 기억이 나는 게, 예, 지락전류 구하는 문제랑 예, 뭐 선로 개폐기하고 reclose 적는 건데 그걸 제가 봤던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답을 제가 다르게 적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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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그게 뭐 지금 와서 이제 하는 얘기지만 그 두 문제에 대한 실수만 없었으면 이 회차 때 합격을 하지 않았나.
예, 예. 그러게요.
<laughs> 예, 예.
오, 그러게요. 그럼 그렇게 해서 이제 이 회차 때 한번 이렇게 또 지나가고, 요번 삼 회차 때 몇 점 나왔을까요?
네네. 육십오 점인가 나왔던 것 같아요.
아, 공부 기가 막히게 하신 거예요. 예, 기가 막히게 하신 겁니다.
<laughs> 네.
아니, 백 점 받아야 뭐, 뭐, 기분은 좋겠지만, 육십 점이랑 똑같아요.
네네. 네네.
예. 아, 그럼 하루에 한 공부 시간은 한 몇 시간 정도 되신 거예요?
필기는 하루에 한 1시간 반에서 두 시간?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네.
어, 계속 꾸준히.
네네.
예. 실기 때는 하루에 한 몇 시간 정도 공부하셨죠?
실기도 아홉 문제씩 처음에 공부할 때는 두 시간이 좀 타이트했는데 그래도 그때도 그런 생각했어요.
예, 예, 예,
아, 두 시간 넘기지 말자.
예, 예.
예, 그냥 두 시간 안에 다 못 외우더라도 두 시간 안에 어떻게 공부를 끝내자는 생각으로 거의 맥시멈 두 시간씩을 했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예.
근데 이제 공부를 하다가 이제 선생님이 이제 그 말씀하신 대로 하다 보니까 자연적으로 이제 이 공부하는 습관이 되다 보니까 나중에 뒤에는 이제 공부 시간에 대한 상관없이 예, 조금 이 몸 자체가 이제 자유롭게 이제 책을 볼 수 있는 이런 예, 예, 이게 좀 습관이 생긴 것 같더라고요.
아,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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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그 뒤에는 이제 시험 막바지 때는 뭐 시간 틈틈이 날 때마다 책 봤던 것 같아요.
아, 그렇게 돼요, 그죠? 공부하다 보면.
네네. 예, 예.
이게 뭐, 공부를 잘하는 사람만 이렇게 막 공부하고 그러는 게 아니에요, 그죠?
네.
음, 처음에 이거 공부 시작하실 때 내가 본인이 이렇게까지 공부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시작을 하셨나요?
네. 아, 못했죠.
예. 아, 예, 예, 예.
처음, 제가 처음에 그 선생님하고 상담을 이렇게 신청했을 때도 사실 다른 학원의 그 인터넷 동영상 그 강의를 수강을 신청한 상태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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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이, 그 이십이 년도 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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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근데 그걸 봐도 모르겠는 거예요.
예, 예.
그걸 들어도 모르겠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아, 이거는 좀 나하고는 아닌 것 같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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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미 좀 시작은 그때는 했던 것 같고 해서 이제 좀 검색하다가 이제 선생님하고 그렇게 상담을 해서 좀 진행을 하게 됐던 거죠.
음, 음, 예. 예.
예, 예.
아, 그러면 이제 저 만나기 전에 또 유료로 어디서 이제 그 동영상 강의를 사셔가지고 진행을 하셨었는데,
봤는데, 예, 한 일주일 봤나?
예,
예, 일주일 봤는데 모르겠는 거예요, 한 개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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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뭐 그 사실 진짜 수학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모르다 보니까 그 공학용 계산기 사용하는 법도 누가 알려주지도 않고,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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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맞아요.
그래서 그냥 금방 포기하게 되더라고요.
예. 그런 게 처음에 이제 전기 공부하시는 분들이 그런 걸 많이 어려워하세요.
아, 맞아요. 예.
그런 것 때문에 공부를 더 진행할 수가 없는 거죠.
아, 맞아요. 예.
예. 아, 그러셨구나. 제가 요거 자격증 취득하신 분들한테 제가 항상 물어보는 건데,
네, 네,
어, 필기를 준비하면서, 예, 실기를 대비하는 목적으로 필기의 이론을 정확히 공부해야 된다.
네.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그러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laughs>
필기는 그러니까 어떤 방식으로든 합법적인 방식으로 합격만 해놓으면 돼요. 그죠?
네네.
필기, 그럼 그 필기 때 내용이 실기 때 한 얼마나 나오는 것 같으세요?
어, 뭐, 한 이, 이십 퍼센트 정도?
이십 퍼센트.
네, 이십 퍼센트 정도인데, 제일 그냥 정말 뭐 제가 보는 입장에서 그냥 뭐 다른 사람은 잘 모르겠지만, 그냥 필기 때 배웠던 내용들에 있어 실기 때 이어지는 거는 진짜 정말 공학용 계산기 사용할 수 있는 정도?
음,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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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laughs> 맞아요.
아, 저는 그렇게 봅니다, 솔직히 말하면.
예, 예, 예.
예, 예,
내용이 겹치는 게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예, 예.
예, 거의 없어요.
네,
예, 그래서 필기는 어떤 방식을 사용하든 합법적인 방식이면은 그런 방식을 사용해서 합격은 해놓고 실기를 공부하는 게 효율적이라고 저도 생각을 하거든요.
네네, 네네,
예, 동의하시나요? 예, <laughs> 예, 좋습니다. 예. 어, 이십이 년도 이월 달에 이제 전취모를 만나고 중간에 공백기를 좀 갖다가 작년 이제 구월 달부터 시월 달부터 또 공부를 시작해서, 예, 전취모에서 이제 공부를 해서, 어, 자격증을 취득하셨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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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전취모에서 저랑 같이 공부하시면서 어떤 점이 제일 도움이 되셨나요?
네. 어, 이제 조금 지금 합격을 하고 나서 이제 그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되면, 아, 이게 이제 선생님한테 전기기사 자격증을, 선- 아, 선생님 덕분에 전기기사 자격증 취득을 했고, 근데 그거보다 더 큰 게 이제 이 다른 이제 공부로 이어갈 수 있는 좀 습관을 진짜 만들어준 게 저는 가장 크다고 생각해요.
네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예.
이게 가장 큰 목적이지 않았나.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네,
제가 막, 뭐, 그렇게 막 그 커리큘럼을 세워드리고 막 이렇게 하는 게, 예, 본 거 또 보시라 그러고, 실시간 강의 때도 오셔가지고 공부하셔야 된다 그러고, 제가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이렇게 막 그 어려워하시는 거 알거든요.
네, 네,
그런데도 계속 와서 이렇게 공부하고 이- 이렇게 하라고 그러는 게, 예, 그 공부 습관을 먼저 이렇게 조금, 어, 그러니까 전기랑 조금 이렇게 좀 자연스러워지는 그런 익숙하, 익숙하게, 예, 그렇게 만들 목적이 있었거든요.
네, 네, 네.
예. 어제 제가 이렇게, 예, 말씀드렸던 그런 방법으로 이렇게 하니까는 좀 전기에 익숙해지는데 좀 도움이 많이 되셨을까요?
아, 예, 뭐 도움이 됐기 때문에 지금 자격증 취득까지 왔던 것 같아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네.
그 뭐 실시간 강의 요런 것들은 좀 어떠셨어요?
아, 실시간 강의도, 아, 이제 선생님이 진행하는 커리큘럼대로만 하면, 네, 저는 문제 없다고 생각하고, 이제 조금 그 선생님이 해주시는 그런 포인트들이 있- 있어서 딱 그런 부분들이 커리큘럼에 좀 적재적소에 딱 이게 맞지 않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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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음.
예, 처음 이제 뭐 계속 이제 문제답 문제답만 암기하다 보면 이게 어 이렇게 해도 되는 되나 싶을 정도의 그런 생각이 좀 들 수도 있잖아요.
네네네.
예, 근데 이제 이게 실시간 강의 통해서 조금씩 몰라도 듣다 보면 이게 혼자 공부했을 때 나왔던 문제들이 이제 실시간 강의로 한 번 더 언급해 주시고, 예, 그리고 이렇게 이런 문제들을 계속 보다 이제 보다가 시험 전에 필기 시험 전에 그 뭐지 단기 특강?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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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요.
예, 저는 이제 그걸 들었을 때 이제 머리에 이게 막 이렇게 떠다니는 것들이 이제 정리가 되는 느낌들이 마- 많이 받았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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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것들이 도움이 많이 됐어요.
예. 음. 단기 특강 또 요번 주 일요일부터 시작합니다. 저희 또 <laughs> 일 회차 또 준비하시는 분들 계셔가지고, 예.
<laughs> 네, 네,
그때 시작합니다. 예. 아, 아무튼 고생 많으셨고요.
네.
어, 공부하시면서 제일 어려웠던 점 있으셨을까요?
어려웠던 점.
네. 아, 나는 공부하면서 이게 제일 힘들었다.
아, 공부를 원래 이렇게 습관이 이제 안 들어 있다 보니 뭐 공부하는 자체가 처음엔 좀 힘들었는데 근데 뭐 이제 선생님하고 이렇게 공부 같이 진행하면서 예, 뭐 그런 습관을 좀 잘 만들고 예, 이렇게 잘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커리큘럼 짜주신 부분에 대해서 예, 이- 그런 점이 좀 힘들었는 걸 잘 극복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네. 음. 음. 예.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공부를 그 전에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처음에 공부 시작할 때가 많이 어려우셨다는 말씀이시죠?
예. 네네.
예, 그때 이제 예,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예, 또 꾸준히 하다 보니까 또 자연스럽게 습관이 생겨서 공, 공부하는 게 이제 처음보다는 그렇게 힘들지 않았다는 그런 말씀이시죠?
네. 네네. 예예. 습관 잡기까지가 예, 되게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예. 음, 예. 그런데 어쩔 수 없, 방법이 없어요. 그냥 계속 꾸준히 해야 돼요. 그죠?
아, 예, 맞습니다. 예.
예, 방법이 없어요. 예, 좋습니다. 이제 어, 내년 일 회차 때 또 저희 뭐 전취모 회원님들이나 또 저희 방송 보시, 어, 방송 보시고 계시는 그 수험생님들 또 내년 일 회차 준비해야 되는데, 예, 그분들에게 조금 도움이 될 수 있는 이야기 한마디, 예, 해주신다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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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의심하지 말고 그냥 커리큘럼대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예, 자격증 취득하는 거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앞으로 이제 전기 쪽으로 이제 알아보시는 건가요?
뭐 좀 그래야 되지 않을까 싶, 싶어요.
예.
예.
예, 빨리 이제 전기 쪽으로 넘어가셔가지고 빨리 이제 경력을 쌓으셔야 돼요.
네. 네네네.
예, 그래야 이제 또 선임도 걸고, 예, 계속 꾸준히 하면서 또 새로운 길도 가고, 예, 그럴 수 있으실 겁니다.
네. 네.
예, 아유, 아무튼 공부하시느냐고 고생 많으셨고요.
네.
예, 자격증 취득하신 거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 오늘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예, 제가 또 연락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아, 이렇게 해서, 예. 어, 예, 예, 예. 어, 요번 이천이십사 년 삼 회, 예, 합격하신 저희 장우석 회원님과 인터뷰해 봤습니다. 예, 저랑 이렇게 그, 저랑 상담한 기록을 쭉 보니까 처음에는 열심히 하셨어요. <laughs> 예, 네, 처음에 열심히 하셨는데 지금 이야기 들어보니까 그때, 예, 좀 이론을 조금 공부를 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어, 이론을 공부하는 게 나쁘다는 건 아닌데 처음에 전기를 모르는 입장에서 이론부터 시작을 하게 되면 어, 아무래도 공부가 좀 지겨워지고 힘들어지고 그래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부터 이제 이론을 하지 말라고, 예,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우리는 이거 공부해가지고 연구 개발할 거 아니잖아요. 그죠? 예. 어, 뭐, 제 인터뷰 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필기는, 어, 어떻게 해서든지 그 방법이 합법적인 방법이라면, 예, 육십 점을 넘는 효율적인 방법으로 그냥 육십 점만 넘겨서 합격을 해 놓으면 됩니다. 필기는. 왜냐? 필기랑 실기는, 예, 그 겹치는 부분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예, 좀 전에 장우석 님도 말씀하셨듯이 그냥 계산기 <laughs> 누르는 거? 이런 거, 이런 거. 예, 요런 거 필기 때 좀 연습하시고 실기로 넘어오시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어, 준비하시면 누구나, 누구나입니다. 누구나. 누구나 취득할 수 있는 자격증이 전기기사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공부하시다가 작년 시월부터 이제 다시 공부를 시작하셔가지고, 예, 장, 어, 올해 일 회차 필기 합격하시고 올해 삼 회차 실기 최종까지 합격하신 장우석님하고, 예, 인터뷰해봤습니다. 예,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예, 앞으로, 예, 전기 자격증 가지고 전기인으로서, 예, 또 새로운 삶을 응원합니다. <laughs> 네, 예. 자, 감사하고요. 어, 마이크 상태가 좀 많이 울리나요? 제가 요거, 예, 예, 모니터 해봐도 저는 잘 들리거든요. 예. 예, 모니터 해봐도 전 잘, 잘 들립니다. 잘 들려요. 예. 그리고, 예. 완성님이 이 번 삼 회 가채점 육십삼 도 육십삼 점 정도였는데 오십구 점 받았네요. 그치요. 예, 오십구 점 받으면, 예, 멘탈 나가지요. 멘탈 나가요. 그런데 그 멘탈이 나가 있는 상태에서, 예, 만약에 시험을 포기하신다면 누구만 손해예요? 본인만 손해예요. 본인만 손해입니다. 예, 오십구 점. 예, 예, 오십구 점. 저희 회원님들도 오십구 점으로 떨어지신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제가, 아, 진짜 저도 이젠 그런 회원님들 이제 이야기 들어보면, 예, 아, 근데 제가 이제 포기하지 마, 하지 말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죠. 예, 포기하지 말라고 말씀드리죠. 좋습니다. 예. 예, 완성님. 예, 그냥 이번에는 어, 내 실력을 테스트해보는 좋은 기회였다 생각하시고, 예, 또 도전하면 됩니다. 화이팅입니다. 예, 박상철님. 예, 예, 예. 박상철님, 화이팅입니다. <laughs> 예, 네. 자, 예, 이렇게 해서 오늘 합격, 인, 합격자 인터뷰 장우석님, 예, 인터뷰 해봤고요. 어, 어, 이제 그 뭐야, 저희 이제 말, 어, 아, 아, 왜 말, 말이 이렇게 <laughs> 잘 안 나오지? 앞으로 이제 방송이 한, 한 두 달, 한 다음 달까지는, 다음 달까지는 저희 합격자님들 인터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다음 달까지는. 그래서 여러분, 어, 제 방송 이렇게 들어오시면 아마 도움 많이 받으실 거고요. 엊그저께 인터뷰하신 분 편, 그 편집된 영상 올라갔지요? 예, 그거 보시면, 예, 아마 공부하시는데 많은 도움 받으실 겁니다. 예, 그 영상도 한번 봐주시고요. 어, 그리고 제, 예, 유튜브 채널, 예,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자, 어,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다음 방송에서 또 합격자, 아, 아, 분들, 아, 합격자분 모시고 인터뷰하는 방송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즐거운 밤 되세요. 안녕.